외모는 전부가 아닙니다. 잘생겨도 연애 못하는 사람 세고 셌고 못생겨도 연애 잘하는 사람들 많아요. 하지만 외모가 괜찮아질수록 처음에 호감을 쉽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내 매력 포인트를 어필할 기회가 많아집니다. 그래서 오늘은 보면 볼수록 매력적일 수 있는 평소 컨텐츠가 아니라 딱 봐도 매력적인 외모 레벨업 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당연히 성형 빼고요. 그리고 옷 잘 입는 것도 일단 제외하겠습니다. 사람마다 어울리는 스타일이 다 다르고 트렌드가 계속 바뀌는 센스의 영역이니까요. 그리고 어차피 패완얼 패완 몸이기 때문에 결국 저는 나 자체 외모가 업그레이드 되는 게 중요하다고 봅니다. 참고로 여자분이 보고 계시다면 꼭 남친한테 다 적용해 보시길 추천드릴게요. 사람이 달라질 겁니다. 다섯 가지로 엑기스만 모았는데도 평소 영상보다 좀 길어질 것 같지만 그래도 이거 하나로 총정리한다고 생각하고 딱 십일 분만 집중해주세요. 첫 번째, 눈썹 반영구. 여자분들은 다 중요한지 아는데 의외로 남자들이 모르는 게 눈썹입니다. 제 십 년 단골 미용실 선생님이 작년에 저한테 한 말씀이 있어요. 자기는 다이어트 전후보다 눈썹 했을 때가 더 드라마틱했어. 눈썹 하나만 짙게 예쁜 모양으로 반영구만 하면 정말 인상 자체가 개선됩니다. 심지어 저는 촬영할 때 나름 아이브로우 펜슬로 그리기까지 했는데 반영구 하기 전후 차이가 이렇게 나더라고요. 보통 눈썹 문신이라고 하면 눈썹 피부 면을 물들이는 짱구 눈썹을 떠올리곤 하는데 저도 이런 인식 때문에 눈썹 문신을 안 하고 있었어요. 근데 요즘엔 또 결대로 하는 게 있습니다. 우연히 인스타에서 그거 한 사진 보고 너무 괜찮아 보여서 찾아갔었는데 진짜 대만족이었어요. 인스타나 네이버에 자연 눈썹 엠보 기법이라고 검색하시면 시술하는 분들 포트폴리오 올라온 게 많으니까 그거 보고 마음에 드는 데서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근데 주의해야 할 점이 잘 된 거 보고 신나서 조금만 흐릿해져도 또 바로 재시술을 받으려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러면 눈썹 쪽이 빨갛게 물드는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 하더라고요. 실제로 여자들 중에서도 화장 지우면 빨간 눈썹인 사람도 종종 있고요. 그러니까 이건 시술하는 곳이랑 얘기해서 기간을 잘 조절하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한 번씩 눈썹을 다듬는 것도 중요해요. 눈썹 모양 자체가 안 예쁜 사람은 아이브로우 바, 눈썹 왁싱샵에서 해야겠죠. 근데 모양이 노멀하신 분은 그냥 한 달에 한 번씩 미용실에서 머리 하다가 쌤한테 혹시 저 눈썹 조금만 다듬어 주실 수 있을까요? 하면 바로 슥슥 다듬어 주는 곳이 많습니다. 이것만 틈틈이 해주셔도 다를 거예요. 두 번째, 리프팅. 얼마 전에 본가인 대구를 갔다가 친동생이 갑자기 노화되기 시작하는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. 진짜 충격이었습니다. 오히려 저보다 피부가 더 좋고 동안형의 귀염상이었는데, 물론 이제 서른두 살이긴 하지만 평소에 전혀 관리를 안 하고 일만 하니까 관리하는 저랑 확실히 차이가 좀 생기더라고요. 근데 반대로 저보다 여섯 살이나 많았던 전전 여친은 저를 서른두 살에 만나서 서른여섯 살에 헤어졌는데 오히려 헤어질 때 제일 어려 보였습니다. 사진을 봐도 확실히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사귈 때 왜 그런지 물어봤는데 그냥 돈 갈아 넣는 거지가 끝이었습니다. 근데 이게 정답이에요. 동안의 첫 번째 비결은 처지기 전에 관리를 시작해야 한다는 겁니다. 하루라도 어릴 때 꾸준히 돈을 갈아 넣어야 돼요.
그 대표적인 게 바로 리프팅인데, 제가 제 나이로 안 보이는 것도 거의 이게 반은 한다고 봅니다. 저는 피부가 잘 처지지 않는 탱탱한 살에 집안 내력상 선천적으로 피부가 좋은 편입니다. 근데 삼십 대가 되고 인생에 큰 스트레스 몇 방 때려 맞으니까 점점 처지고 피부가 훅 가기 시작하는 게 보이더라고요. 그때 느꼈죠. 선천적인 건 무조건 한계가 있구나. 그래서 시작한 첫 리프팅이 가격 부담 없는 슈링크였습니다. 근데 이건 싼 대신에 한 달에 한 번이나 맞아야 돼서 좀 귀찮았어요. 그래서 최근에는 일 년에 한 번만 맞아도 좋은 울세라랑 인모드를 맞았습니다. 정말 대만족이었어요. 쫙 펴집니다. 연예인들이 받는다는 써마지라는 것도 있는데 일 년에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선이라 부담스러워서 일단은 울세라, 인모드, 슈링크로만 땡겼습니다. 제가 느낀 효과도 딱 이 순서였고요. 가격도 그 순서대로 비싸다고 보시면 돼요. 평소에 관리받으러 다닐 시간이 많으면 엘디엠이라는 것까지 받아도 된다고 하는데 저를 포함한 많은 분들이 한 방에 효과가 있는 걸 편애할 거니까 일단은 제외했습니다. 물론 이십 대 분들은 벌써 이걸 할 필요는 없지만 삼십 대부터는 눈에 띄게 노화가 시작되면서 경제력은 있기 때문에 삼십 대부터는 웬만하면 리프팅을 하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제가 진짜 최고라고 생각했던 시술 하나가 더 있는데 바로 리쥬란 힐러입니다. 뷰티 채널이 아니니까 원리 설명은 패스하고 피부 재생 시술인데 그냥 좋습니다. 다시 탱탱해지는 게 눈에 보여요. 근데 맞을 때 진짜 아프다는 것만 기억해 주세요. 손에 인형을 쥐어주던데 그거 잡고 부들부들 떨었습니다. 관리하는 여자들은 돈만 쓰는 게 아니라 고통까지 감내하는 진정한 노력을 한다는 걸 리쥬란 맞으면서 느꼈어요. 이런 걸 다 해보면서 확실하게 알게 된 건 안티에이징 관리는 돈과 동안을 등가 교환한다는 느낌이었습니다. 기본적으로 십만 원 이상이고 비싼 건 써마지를 제외하고 백만 원 좀 안 되는 것도 있어서 여러 개를 한꺼번에 하면 확실히 부담스럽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플에 피부관리라고 검색해서 뜨는 가격 비교 앱을 다운받아서 리뷰도 보고 이벤트가 좋은 곳으로 찾아다니면서 손품 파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여자들이 그렇게 많이 하길래 저도 해봤는데 좋더라고요. 세 번째, 탈모약. 삼십 대부터는 머리숱이 적어지는 친구들이 슬슬 보입니다. 그 돈 많고 비주얼로 먹고 사는 저스틴 비버도 피하지 못한 거면 말 다 한 거죠. 그러니까 탈모는 더 이상 쪽팔린 게 아니라 하루빨리 관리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저도 원래 할아버지, 아버지 다 탈모시고 저도 머리숱이 많은 편이 아니라서 어릴 적부터 관리를 열심히 하고 살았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작년에 살을 확 빼면서 다이어트 탈모가 왔었어요. 난리가 났었죠. 유튜브, 네이버 미친 듯이 검색하면서 정보를 끌어모았습니다. 근데 결국 남성형 탈모는 국룰관리법이 있더라고요. 정리된 영상을 싹 봐도 다들 비슷비슷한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. 그걸 간단하게 요약해드리자면 먹는 약, 바르는 약, 샴푸 이 세 개면 끝이에요.
중요도도 이 순서대로고요. 백날 검은 콩이니 해조류니 같은 거 먹는 것보다 일단 약 먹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내과나 피부과 같은 데 가서 프로페시아나 아보다트 처방받아서 먹으면 되고, 여자친구나 와이프가 직접 섭취하는 것만 주의하시면 돼요. 가임기 여성이 섭취하면 안 좋다고 합니다. 근데 이 약에 대해서 성욕 감퇴니 기능장애니 하는 부작용을 겁내시는 분들도 많던데 일단 저는 전혀 없었고요. 있다 해도 어차피 먹는 동안만 효과가 있는 약이라 부작용도 먹는 동안만 있다고 생각하셔도 무방합니다. 부작용이 있으면 안 먹으면 된다는 거죠. 이건 의사 선생님한테 들은 얘기예요. 바르는 약은 매일 머리 감고 나서 미녹시딜을 바르시면 됩니다. 처방 없이 약국에서 그냥 살 수도 있고 비싸다 싶으면 해외 직구 사이트 검색하시면 싸게 살 수 있습니다. 게다가 미녹시딜이 좋은 게 바르고 나서 마르기 시작하면 왁스 바른 느낌으로 머리에 볼륨감이 생겨서 저같이 처지고 힘없는 모발에는 세팅 효과까지 있더라고요. 지금도 바르고 말린 상태입니다. 샴푸는 스무 살 되자마자 할아버지랑 아버지처럼 될까봐 너무 겁나서 아빠 탈모 샴푸도 몰래 써보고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 개인적으로 이 년 전부터 쓰는 폴리젠 샴푸가 제일 좋았습니다. 유튜브 검색하다가 이거 좋다는 얘기가 많아서 써봤는데 피부 타입 상관없이 정말 괜찮더라고요. 먹는 약, 바르는 약, 샴푸 이 세 가지는 저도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결과는 보시다시피 저는 괜찮죠? 오히려 관리 안 하던 고등학생 때보다 지금 숱이 더 많아요. 매일매일이 머리숱 리즈 갱신입니다. 그러니까 제발 왕창 빠지기 전에 관리하세요. 네 번째, 왁싱. 저는 몸에 털이 많은 편이 아니라 굳이 겉을 왁싱하진 않지만 주변의 평을 들어보니 수염 왁싱 같은 건 정말 좋다고들 합니다. 푸르스름한 자국은 당연히 없는 게 더 낫겠죠. 근데 저는 겉뿐만이 아니라 속까지 하는 왁싱 역시 나의 외모를 레벨업 시켜준다고 생각합니다. 괜히 안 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하는 사람은 없다는 말이 있겠어요. 사람은 원래 단순한 포인트에서 자신감이 생기는 법이죠. 오늘 입은 옷이 괜히 이쁠 때, 하루에 두 명 이상이 오늘따라 괜찮네 라고 칭찬해 줬을 때, 체중계에 올라갔을 때 일 킬로그램가 빠져있을 때 왠지 몸도 더 가볍고 고양감이 들게 돼요. 왁싱은 이런 포인트에서 확실한 강점이 있습니다. 사타구니에 찡기는 게 없고 청결해지는 건 누구나 다 아는 기본적인 장점이고요. 그것 말고 더 단순한 차원에서 좋은 점이 있어요. 더 커 보입니다. 왁싱까지 안 하더라도 가위로 기장만 정리해줘도 확실히 더 커 보여요. 가려져 있던 뿌리까지 보이게 되니까요. 이건 해본 사람들은 다들 아실 겁니다. 물론 기장을 자르는 과정에서 현타가 오는 건 어쩔 수 없지만 어쨌든 하고 나면 좋아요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섯 번째, 마이너스 오 킬로그램 다이어트. 남자들 중에선 어릴 적에는 보통 체형이었다가 나이가 들면서 점점 살이 찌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소위 망가진다고 하죠. 이렇게 될 때 그들이 자주 하는 말이 있어요. 나이 먹으면 원래 찌는 거지. 삼십 대 되면 대사량이 줄어서 그래. 나이살이라 잘 안 빠져.
솔직히 이거 다 변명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 사람들이 살찌는 이유는 간단해요. 나이가 들면서 먹는 걸로 스트레스를 풀게 됐거나 뒤늦게 풍족하게 챙겨 먹는 쾌락에 빠진 겁니다. 근데 어릴 적엔 힘들게 다이어트를 잘 안 해봤으니까 그냥 나이살이다 하면서 놔버린 거예요. 근데 저는 원래 뚱뚱이었기 때문에 진즉에 다이어트를 숙명으로 받아들였고 결국 삼십 대에 성공해서 지금까지 유지 중입니다. 때문에 변하지 않는 다이어트의 진실을 알고 있어요. 그냥 덜 먹으면 빠집니다. 다른 방법은 없어요. 보조제, 다이어트약, 헬스 부지런하게 다니기 다 해도 살은 결국 식단으로 빼야 합니다. 이게 싫고 귀찮고 힘든 거예요. 근데 저는 어떻게 이십 대 때도 못한 이걸 했느냐. 막연히 살 빼야지 라고 생각하는 것보다 적당한 목표치를 세우는 기본을 지켰기 때문입니다. 딱 오 킬로그램만 빼자 하고 시작해보세요. 정말 비만 체형인 게 아니라면 오 킬로그램만 빼도 태가 달라집니다. 턱선이 생기고요. 분위기가 바뀌어요. 오 킬로그램는 내 외모가 개선되는 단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반대로 생각하면 오 킬로그램가 찔 때마다 내 외모는 망가지는 거고요. 물론 당연히 운동도 꾸준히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결국 남자의 골격, 특히 어깨는 여자의 골반과 같은 느낌이니까요. 자주 하진 못하더라도 일주일에 두 번 이상만 하면서 다이어트를 하지 말고 기본적인 태를 만든다는 생각으로 하시면 좋습니다. 자주 안 해서 근성장은 안 돼도 틈틈이 꾸준히 해주면 근육의 모양은 잡히니까요. 거기에 식단까지 해주면 볼만한 체형이 되는 건 시간 문제일 뿐이죠. 이렇게 정리하고 보니 제가 굉장히 많은 걸 하라고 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저는 그냥 기본적인 관리만 정리한 거라고 생각합니다. 화장이나 성형을 하라는 것도 아니고 명품으로 휘감으라고 한 것도 아니고 헬창이 되라는 것도 아니니까요. 이것만 해도 최소 내 주변에서는 나름 먹히는 외모는 되실 겁니다. 원래 가진 내 외모 안에서 최상의 컨디션을 끌어올리는 거니까요. 이상 저의 훈남 생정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저는 연애를 밝히는 남자 박호였습니다.